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리플과 관련해 엄청난 호재들이 정말 상당히 많이 터져나왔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좀 많은데 일단 잠깐 전반적인 시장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자, 미국 텍사스주에서 가상화폐 비트코인을 주정부의 전략적인 자산으로 비축하도록 하는 법안이 발의가 되면서 코인 시장에 다시금 엄청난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고, 자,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해당 법안은 심지어 텍사스주에서 세금이나 행정기관의 요금 그리고 자발적인 기부금을 비트코인으로 대신 낼 수 있게 하고, 또 주정부가 최소 오 년 동안 보유함으로써 비트코인을 주요 재원으로 비축할 수 있게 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 아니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이냐면 코인에 대한 화폐 가치를 그것도 미국 정부 자체에서 인정을 해버리는 셈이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그동안 어느 정도 투자자들에게 벽처럼 남아있었던 의구심마저 완전히 해소가 될 수가 있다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 리플의 목표가 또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해서 제가 계속해서 리플과 관련된 숨겨진 호재들과 차트 분석 그리고 일 차 목표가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직까지 움직이지 않은 신규 밈코인까지 제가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우선 최근 들어 리플의 역대급 신규 자금이 투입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를 통해서 강세 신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실제로 가상자산 on-chain 데이터 분석 업체인 센티멘트는 트위터를 통해 가상자산 평균 달러 투자 연령 지표를 공개했고, 여기서 평균 달러 투자 연령 지표란 이 특정 가상자산에 투입된 달러 자금의 투입 기간을 나타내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해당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지금 리플의 경우 기존 보유자들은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하고 새로운 자본이 유입되고 있다는 신호를 볼 수 있다는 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구체적으로 네트워크의 평균 달러 투자 연령이 내려간 것은 오래되고 정체된 지갑에 휴면 가상자산이 다시 유통되고 있음을 뜻하고, 또 동시에 네트워크의 활동이 증가했음을 알리는 지표라는 건데, 이 같은 지표는 과거에 지속적인 이 강세장의 초기 신호로 작용을 해왔었기 때문에 올해 남은 기간 그리고 내년까지도 엄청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이라는 건데요. 자, 코인은 이렇게 데이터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시기 좀 어려운 지표들 중에서도 제가 가장 신빙성 있는 자료들을 토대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건데요. 그리고 지금 또 가장 눈여겨봐야 하는 부분이 바로 리플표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게 왜 리플 현물 가격에까지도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좀 빠르게 설명을 드리면, 리플의 자체 스테이블 코인이 뭐 그렇게 대단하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일부 계시겠지만 일단 시가총액 십 위권 안에 들어가는 메이저 알트코인 중에서는 첫 사례이고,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 최초라는 타이틀은 항상 중요하겠죠. 뭐 지금 스테이블 코인 시장만 해도 자그마치 이천억 달러, 한화로 바꿔보자면 이백팔십육조 원 규모까지 폭발적인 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 막대한 시장에서 후발주자로 나선 리플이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금 상당히 지배적인 상황인데요. 자, 지금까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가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리플이 점유율을 높일 수만 있다면 리플 현물 가격은 정말 천정부지로 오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 발행이 지금 전통 금융과 가상자산과의 격차를 해소하는 그러한 행보이기 때문에 그만큼 리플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를 높일 수가 있고, 지금 당장은 삼천 원대도 너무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지만 만 원 단위로 빠르게 올라갈 날이 이제는 정말 머지않았다는 건데요. 자, 리플이 자그마치 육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오르지 못하고 눌려 있었기 때문에 에너지가 응축이 되어 있었던 것이고, 때문에 그 어떠한 알트코인보다도 압도적인 폭발력을 보여주면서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던 팔천 원에서 일만 원 라인 돌파가 정말 예상보다 상당히 빨라질 수가 있다는 건데, 지금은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올해 말 또는 일월경에도 저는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니 뭐 한 달 만에 세 배 이상을 어떻게 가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천오백 원 당시에 삼천 원은 그냥 이 주도 안 걸릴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진짜 며칠 걸리지도 않았죠. 게다가 육 년 동안 물려있던 무덤과 같았던 매물대 라인을 돌파가 나오고 추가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신규 개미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온 상황이고, 이제 리플은 절대 못 가는 종목이 아니라 믿고 보는 든든한 종목이 되어 버렸으니까 이 앞으로 신규 투자자는 단언컨대 이더리움을 압도하는 수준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변에서 진짜 이제 고점이야 안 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본인들 걱정이나 하라고 조심스럽게 언질해 주시고, 아마도 그렇게 겁주는 사람들 대부분이 지금 국내 주식판에 물려서 손실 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일 겁니다. 아직 진정한 불장은 시작도 안 했으니까요. 계속해서 제 영상 봐주시면서 수익 실현 라인만 정확하게 잡아가시면 되겠고, 그리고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었죠. 리플의 거래량이 이렇게 크게 실리면서 지금 숨어있던 알트코인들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다음 밈코인, 그러니까 이 다음 타자는 대체 누가 될까요? 해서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선물 코인을 좀 준비해 봤는데, 자, 과거에 시바이누, 뭐 도지, 베이비 도지 등등 수많은 밈코인들 전부 다 놓치시고 주변에서 돈 벌었다는 소리만 들으면서 답답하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제가 이 코인만큼은 혼자 먹기는 좀 죄송스러운 마음에 이렇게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아무런 거래량도 없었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하루 만에 이렇게 이십칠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심지어 이날도 보면 거래량 뭐 딱히 없었죠. 이게 대체 뭘 뜻할까요? 파는 사람이 없는 와중에 세력들은 계속해서 매집, 그러니까 사 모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상승 흐름이 나왔다는 건데, 세력들이 바닥에서 코인을 모을 때 티 안 나게 모으는 것을 당연히 좋아하겠지만 시총이 작은 종목들은 그게 쉽지만은 않겠죠.
이 코인 제가 정말 칠 년간의 노하우를 담은 기법을 통해서 포착된 그 수많은 코인들 가운데에서도 역대 최대 수익률을 기대하고 있는 종목인데, 자, 심지어 지금 인도네시아와 미국 쪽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바이낸스 상장 소식 그리고 국내 거래소까지도 동시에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만큼 과거 시바이누가 단 십 개월 만에 백십만 배 올랐던 것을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자그마치 삼백만 배 이상의 상승이 예상이 되는 그러한 코인인데요. 자, 벌써부터 일부 유사 투자 업체들이 지금 이 종목을 정확히 알아내지도 못했으면서 비슷한 코인을 알려주겠다면서 유료 리딩방 가입을 권유하고 이제는 뭐 아예 유사 코인 알려줄 테니까 종목 비용만 달라는 등 정말 이런 식으로 악질적인 행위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아시죠? 저는 그런 짓 절대 안 합니다. 그죠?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참여 방법은 정말 너무나도 간단하죠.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이구 사팔팔칠 번, 공일공 이사이구 번에 사팔팔칠 번 해당 번호로 이렇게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무료로 답장을 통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요즘 주변에 보시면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부자들 정말 많아졌죠. 자, 주변에서는 저한테도 비슷한 소리를 하는데 결국에 지금은 노동력보다는 이렇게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입니다. 자, 앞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저는 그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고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모두 무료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참여 방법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이사이구 사팔팔칠 번 해당 번호로 이렇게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 받아보신 뒤에 구글에서 이 종목 이름 검색만 해보셔도 느낌이 딱 오실 텐데 자그마치 삼백만 배까지도 예상이 되는 그러한 코인이니까요. 여러분들 진짜 많이도 말고 그냥 오만 원, 십만 원 정도만 딱 사놓으셔서 이 종목 저 종목에 시달려 힘들어하지 마시고 인생 자체가 바뀔 만한 엄청난 수익률 꼭 한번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구독자 무료 참여 이벤트를 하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불장인데 대체 어떤 코인을 사야 할지 모르겠고 어떻게 거래하는지도 전혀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뭐 저도 처음에 코인을 접하기 시작했을 때는 단돈 만 원도 뭐 내 돈 주고는 못 사겠다는 생각 솔직히 정말 많이 했었고, 막상 또 산다고 하더라도 뭐가 뭔지 알 수가 없어서 아무거나 샀다가 진짜 전부 다 잃어본 기억도 있었는데요. 자, 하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이 굳이 이렇게 돈을 잃어가면서까지 경험하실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렇게 무료 소통 채널을 통해서 코인에 대한 투자 교육부터 또 중요한 이슈들뿐만 아니라 실시간으로 종목들 추천해드리면서 매일같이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 또 아직은 뭔가 무섭다고 생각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투자 지원금까지도 정말 넉넉히 무료로 다 지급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제가 지급해드리는 이 지원금만으로도 충분히 계좌를 늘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무료 이벤트 참여 방법은 역시나 너무나도 간단한데요. 이렇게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이사이구 사팔팔칠 번, 공일공 이사이구 번에 사팔팔칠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주말, 시간 전혀 관계없이 여러분들 편하신 시간에 언제든지 저한테 이렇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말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이 코인을 시작하시는 방법부터 또 실시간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 종목뿐만 아니라 아직은 망설여지시는 분들을 위한 무료 투자 지원금까지 제가 정말 넉넉하게 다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문자 전송 딱 삼십 초만 투자하셔서 지금 같은 불장에서 남들 다 버는데 부러워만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크고 작은 수익 꼭 한번 벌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들 그리고 돈이 되는 정보들을 준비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